구수한 얼갈이배추 된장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시골에서 할매가 해주던 맛이 납니다. 얼갈이배추 조금이랑 저번에 열무김치 담글 때 빼놓은 넓은 이파리 부분이랑 모두 980g 있어요. 얼갈이배추는 3등분으로 자르고 흐르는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수저 넣고 얼갈이배추를 살짝 데쳐줍니다. 끓는 물에 2, 3분 정도만 데쳐줍니다. 데친 얼갈이배추를 찬물에 빠르게 헹궈줍니다. 데친 얼갈이배추 중에 반 490g만 준비합니다. 나머지 반 490g은 비닐봉투에 넣어 데친 물을 같이 넣고 이대로 얼려줍니다. 물과 같이 얼린 걸 자연해동하면 바로 데친 거와 비슷합니다. 냄비에 쌀뜨물 2리터에 손질한 멸치랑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만듭니다. 육수가 끓고 10분 후에 다시마를 건집니다. 중간에 거품도 건져내고요. 10분 정도 후에 멸치도 건집니다. 쌀뜨물 육수에 데친 얼갈이 배추를 넣고 체망에 시판용 된장 2수저 넣고 집된장 1수저 넣어줍니다. 집된장이 없으시면 시판용 된장 3수저 넣으셔도 됩니다. 된장을 육수에 잘 풀어줍니다. 그리고 중불로 한 소끔 끓여줍니다. 청양고추 1개와 홍청양고추 1개를 썰어 준비합니다. 대파도 적당량 썰어 준비합니다. 잘 끓고 있는 된장국에 간을 해줄게요. 고춧가루 한 수저 넣고 다시다 3분의 1 수저, 참치액젓 한 수저, 청양고추도 넣고 마늘 한 수저 넣고 뚜껑 덮고 중불로 한 소끔 끓여줍니다. 한 소끔 끓으면 대파 넣고 조금 더 끓여줍니다. 간도 딱 맞고 시골에서 할매가 해주던 구수한 얼갈이배추 된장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시원하고 맛있는 된장국 드시고 행복한 5월 보내세요. 감사합니다.